예. 자, 지금은 공간에서의 평면의 방정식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전까지는 뭘 했느냐? 공간에 대한 직선을 구하는 걸 했습니다. 근데 직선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무슨 벡터? 방향 벡터가 중요했습니다. 방향 벡터. 자, 그러면 이제 평면에서는 뭐가 중요한지 한번 봅시다. 공간에서 평면은 평면 안의 한 점, 주어진 점 피 제로, 엑스 제로, 와이 제로, 제트 제로와 이 평면의 수직인 벡터가 중요하다. 직선에서는 그거에 평행한 벡터, 즉 방향 벡터. 평면에 대해서는 수직인 벡터가 중요한데 이 수직인 벡터를 우리는 지금부터 뭐라고 하느냐? 법선 벡터, normal vector라고 해서 벡터 n으로 표시할 겁니다. 그래서 평면의 방정식에 대해서는 이제 뭐가 필요하다? 뭐가 중요하다? 법선 벡터, normal vector가 중요하게 쓰일 거다 이 말입니다. 다시 한번 더. 공간의 평면에 대해서는 평면을 구하라 라고 한다면 수직인, 수직인 뭐가 중요하다? 법선 벡터가 중요하게 쓰일 거다. 다시 한번 더. 직선은 평행한 방향 벡터, 평면은 수직인 법선 벡터. 그 두 벡터가 중요하다 이 말이지. 이해되겠죠? 자, 자 내용을 봅시다. 한 고정점 피 제로, 엑스 제로, 와이 제로, 제트 제로를 지나고 법선 벡터가 n, 에이비씨인 평면 파이를 구하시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어떤 평면 파이를 구하라 이 말입니다. 근데 어떤 점을 지나고 피 제로, 엑스 제로, 와이 제로, 제트 제로를 지나고 이 평면에 뭐하는 수직인 벡터 n 벡터를 가지면 이 말입니다. 이때 이 평면 파이를 구하시오 이 말이지요. 자, 이제 봅시다. 일단 let 뭐뭐라 하자. 파이에 있는 임의의 점 P라고 합시다. P, X, Y, Z라고 하자. 그러면 그러면 피 제로 P 벡터, 이 벡터하고 이 벡터는 평면 안에 있는 겁니다. 평면 안에 있는 거. 평면 안에 있는 거하고 n하고는 수직이다. 우리가 평면, 평면의 수직이다라고 하는 것은 평면 안에 있는 어떤 직선 또는 어떤 벡터와도 이 두 개는 뭐한다? 수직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피 제로, P 벡터와 N 벡터가 서로 수직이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내적 성질에서 수직이면 내적이 값이 얼마다? 영이다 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가 앞에서 많이 했습니다. 지금도 다 알고 있지요. 그 시험에도 나올 거다. 자, 그러면 이것이 말 그대로 벡터 방정식입니다. 벡터로 표현되어 있는 모양이더라. 직선의 방정, 직선의 방정식에서도 벡터 방정식은 벡터로 표현한 모양이다. 다 알고 있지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결국 피 제로, P 벡터와 N 두 개가 서로 수직이다. 가장 기본적인 수직이다. 근데 그것을 다르게 표현한 것이 내적의 값은 영이다. 됐고, 이렇게 표현, 벡터로 표현한 모양을 평면의 벡터 방정식이다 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벡터 방정식을 우리가 성분으로 표현하면 피 제로, P 벡터라고 하는 것은 P에서 피 제로 빼니까 x 엑스 제로, y 와이 제로, z 제트 제로, dot n이라고 하는 법선 벡터 A, B, C는 제로. 따라서 내적은 first, first 됐지요. 그럼 second, second, 그 다음에 third, third 이렇게 곱한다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성분끼리, 두 번째 성분끼리, 세 번째 성분끼리 곱해서 뭐 하면 더한 것이 값이 뭐가 되더라? 영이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이 주어져 있는 평면의 방정식입니다. 다시 한번 더, 주어져 있는 법선 벡터가 n인데 그 A, B, C 역할이 A, B, C 주어졌습니다. A, B, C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법선 벡터의 성분이 되더라. 결국은 에이비씨가 법선 벡터이고 지나는 점이지요. 엑스 제로, 와이 제로, 제트 제로. 따라서 우리가 보통 우리가 직선에서도 마찬가지 벡터 방정식을 구하시오라고 말은 잘 안, 안 나옵니다. 평면을 구하는데 스칼라 방정식 A, B, C가 법선 벡터인 에이비씨고 지나는 엑스 제로, 와이 제로, 제트 제로는 지나는 한 점에 대한 성분입니다. 이되겠죠. 그럼 이것은 우리가 다 풀어서 정리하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로 플러스 비와이 마이너스 비와이 제로 플러스 씨제트 마이너스 씨제트 제로 이렇게 다 분리할 수 있겠죠. 그것을 정리를 해보니까 이런 형태가 됩니다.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제트 플러스 디는 제로, 이런 형태를 선형 방정식. 이때 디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뭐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로 마이너스 비와이 제로 마이너스 씨제트 제로가 D의 정확한 모양이 되겠지요. 이해됩니까? 예. 그러나 이 번의 형태가 주로 쓰입니다. 평면의 방정식에 대해서는 이렇게 스칼라 방정식으로 많이 쓸 거고, 주의할 점이 A, B, C, E, X의 개수, Y의 개수, Z의 개수라고 하는 부분이 뭐가 된다? 법선 벡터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 꼭 반드시 기억합니다. 이해되겠지요? 자, 넘어갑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제 문제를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점 A를 지나고 법선 벡터가 N인 평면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아하, 지나는 점 법선 벡터니까 우리가 구하는 평면의 방정식, 보통 평면은 파이로 나타냅니다. 직선은 L, 파이. 그러면 아하, 답은 뭐, 뭡니까? 두 배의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의 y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의 z 마이너스 이는 제로. 이게 끝입니다. 답 끝. 근데 보통은 우리가 보통은 선형 방정식 일반적으로 우리가 전개를 시키는 게 좋다. 파이를 물어보면 전개를 시키고 우리가 구하는 그 각각의 성분, 이것은 법선 벡터, 이건 지나는 점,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좋겠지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사제트 마이너스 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팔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은 제로, 이렇게 정리를 하면 좋다. 두 번째 역시 있는 그대로 이제 하니까 우리가 구하는 파이라고 하는 것은 쉽습니다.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두 배의 y 플러스 사 플러스 영의 z 마이너스 일은 제로 끝. 근데 보기 좋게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 z는 없지요. 마이너스 육 플러스 팔이니까 플러스 이는 제로 이렇게 됩니다. 이 말은 결과적으로 엑스와이 평면을 지나는 z의 값은 없더라 이 말이지요. 자, 삼 번 역시 쉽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파이는 두 배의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의 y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의 z 플러스 일은 제로 해서 답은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사제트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 하니까 마이너스 십이는 제로 이렇게 정리하면 좋다. 이해됐지요? 예, 넘어갑니다.